서두르는 자는 인내하는 자에게 진다. 손으로 난 재난보다 입으로 난 재난이 더 크다. 자식 많은 영감이 죽으면 곡하는 사람이 없다. 감투를 써야 재물을 얻는 법. 값 치른 만큼 얻게 마련이다. 강물이 말라도 산이 닳아 없어져도 정신과 진리는 변하지 않고 영원하다. 깊이 듣고 다정하게 말하는 것에는 돈이 들지 않는다. 곧은 나무는 서서 죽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처음은 집에서 수행하고 두 번째는 시장에서, 세 번째는 절에서 수행한다. 덩치가 큰 사람 백 명보다 안 큰 사람 한 명이 낫다. 내일과 다음 생 중에 어느 것이 먼저 찾아올지 우리는 결코 알지 못한다. 배고플 때 한 숟가락은 배부를 때 한 그릇과 같다. 칼에는 두 개의 날이 있지만 사람의 입에는 백 개의 날이 있다. 과거도 안 치르고 위세부터 부린다. 굼뜬 물소는 더러운 물을 마시고 미련한 물소는 시든 풀을 먹는다. 귤이 잘못했으면 오렌지가 책임져야지. 그릇에 담긴 고기요 새장에 갇힌 새. 과거를 덮어두고 미래를 향한다. 남의 마음을 얻기보다 잃기가 쉽다. 남자는 논을 갈고 여자는 모를 내며 물소는 서래질을 한다. 눈을 떠야 별을 본다. 당장에 쇠붙이나 나중에 금붙이나. 덕행은 미모를 누르고도 남는다. 도망치는 자는 때려도 제 발로 찾아오는 자는 때리지 않는다. 독으로 독을 다스린다. 돈이면 귀신이라도 살 수 있다. 먹을 것이 있어야 도를 논할 수 있다. 먹을 때는 솥을 보고 앉을 때는 방향을 보라.
먹을 땐 씹어야 하고 말할 땐 생각해야 한다. 먼 형제를 팔고 가까운 이웃을 산다. 모르면 무조건 물어보라. 물이 깊어야 고기가 모인다. 배가 고프면 귀가 먼다. 부모는 자식을 낳을 뿐 품성은 하늘이다. 사과를 딸 때 사과나무 심은 사람을 잊지 않는다. 사람이 아홉이면 의견은 열 가지다. 배가 고프면 소금도 맛있다. 신발을 잘못 신으면 다시 바꿀 수 있지만 말을 잘못하면 말을 다시 할 수 없다. 아버지 때에 먹은 소금 자식 때에 물 들이킨다. 어려움이 닥치면 지혜가 나온다. 얻어먹는 주제에 붉은 찹쌀밥 찾으랴. 원수는 갚아도 은혜는 갚지 않는다. 인사 한마디가 반찬 그릇보다 중요하다. 인연이 있으면 천리 밖에 있어도 만나고 인연이 없으면 이웃에 있어도 만나지 못한다. 자주 먹는 밥은 지겹고 가끔 먹는 쌀국수는 맛있다. 적이 집안으로 쳐들어오면 심지어 여자들도 싸운다. 조롱박에서 살 때는 둥글게 되고 큐브 속에서 살 때는 길게 되라. 조화를 이룬 친구들이 힘을 합치면 바다라도 비울 수 있다. 좋은 친구와 술을 마시면 취하지 않는다. 죽 얻어먹고 모른 채 한다. 죽은 자에게는 마지막 순간만이 남는다. 죽을 먹고 밥그릇을 찬다. 지금은 쓸모없어 보이는 땅도 가벼이 여기지 마라. 언젠가는 황금빛이 가득할 것이다. 지렁이 한 마리가 국솥을 망친다. 집안에 도적이 들면 노인네도 여자도 다 몽둥이를 들고 내쫓아야 한다. 집안에서 아무리 똑똑해봐야 소용없다. 쨍쨍할 때 통발을 짜고 비바람 불 때 우레박을 짜라. 첫 번째가 아내이고 그 다음이 하늘이다. 태산을 넘으면 평지를 본다. 편안히 살고 즐겁게 일한다.
하루의 여행은 한 바구니에 지혜를 준다. 흐르는 물이 돌을 닳게 한다. 술이 좋으면 간판이 필요 없다. 매를 아끼면 자식을 버린다. 개똥밭에도 이슬 내릴 날이 있다. 일어날 일은 일어나고야 만다. 시대가 다르면 예절도 다르다. 훌륭한 명성은 큰 재산보다 낫다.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하면 이긴다. 부정하게 번 돈은 오래가지 않는다. 시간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 돈이 있으면 귀신도 부릴 수 있다. 굴욕스럽게 사는 것보다 영광스럽게 죽는 것이 더 낫다. 말하는 법을 배우기 전에 먼저 먹는 법부터 배워야 한다. 코끼리를 피한다는 것은 결코 수치스러운 일이 아니다. 강에 굽은 곳이 있듯 사람도 때가 있다. 인생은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규칙들이 있다. 무쇠도 갈면 바늘이 된다. 해충 한 마리가 국솥을 망친다. 이웃 절간의 부처님은 미덥지 않다. 삼 대에 걸친 부자 없고 삼 대에 걸친 가난뱅이 없다.